안녕하세요. 서화입니다. 오늘은 작약꽃 문인화입니다. 길가에 지나가는데 꽃향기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쳐다봤더니 작약꽃이 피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작약꽃 그리고 싶어서 그려봅니다. 꽃속부터 그립니다. 꽃속은 꽃의 자리를 생각하면서 그려주면 좋아요. 꽃잎은 두 번에 그립니다. 작약꽃 꽃잎을 보면 꽃잎 끝이 갈라져 있고 꽃 수술 부분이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꽃 수술 부분은 붓을 갈라지게 벌려놓고 해주면 됩니다. 겹친 꽃도 그리고요. 작약꽃 핑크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흰색에 핑크색을 섞어서 연하게 만든 다음 끝에 핑크색을 묻혀서 그라데이션을 주었습니다. 작약꽃이 길가에 탐스럽게 피어 있어서 보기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하는 것처럼 붓끝을 갈라지게 해놓고 수술 부분을 표현해주면 좋습니다. 붓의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돌려가며 그려주세요. 먹을 이용해서 이파리를 그려보겠습니다. 큰 이파리와 작은 이파리가 조화롭게 어울리게 그려주세요. 꽃수술 하나를 남겼는데요. 이것은 나중에 이파리에 가려진 꽃을 그려줄 겁니다. 붓끝에 먹물을 묻히며 농담을 나타내주세요. 가려진 작약꽃잎을 그려주세요.
꽃봉오리도 그립니다. 밑에서 본 작약꽃도 그려주세요. 이파리와 꽃받침을 어울리게 더 그려주고 나뭇가지도 그려줄 겁니다. 나뭇가지 그립니다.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조화롭게 어울리게 그려주세요. 태점도 찍어주고 꽃 수술 부분을 해주겠습니다. 꽃 수술은 선을 가늘게 해서 많이 그려주세요. 가운데 꽃심 부분도 그려주고 있습니다. 꽃 수술 부분은 마른 다음에 해주면 좋습니다. 잎맥을 그립니다. 잎맥은 붓끝을 살짝만 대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세요. 화제를 써보겠습니다. 화제는 한자로 꽃화자입니다. 꽃 수술 부분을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노란색과 흰색을 섞어서 밝은 노랑을 만들어서 좀 진하게 해서 표현을 해주세요. 먹선이 많이 가려지지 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꽃심도 해줍니다.
이제 인구를 대고 낙관을 찍으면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서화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